아유, 5분 늦네.
몇 시까지야?
어?
1시까지.
늦으면 여기서 신속주행으로.
혼.
<laughs>
아, 제일 높은 분이지?
티켓 걸려. 그냥 가.
아니, 테슬라도 똑똑해서 경찰 어딘지 알걸?
아니야, 몰라. 그러니까 알면서도 오이 그냥 가네.
애플. 왜? 어렵어 뭐야?
아, 전 버전에서 이거 업데이트 했거든. 전 버전에서는 살짝 후진했는데 이거 문제 없다고 판단했나 보다.
뭐? 오, 2분.
잠깐 저기, 오, 봤어, 소리.
1분, 2분이네.
서로 봤어.
1시 2분.
그냥 줄일 수 있어.
3분 전.
Mad Max.
아니, 됐어.
어, 한번 해봐. 한번 해봐. 나
됐다고.
주차장 내.
궁금해, 궁금해, 궁금해.
싫다고.
아예 줄일게.
오빠.
나 궁금해.
아, 잠깐 있어봐.
찍고 있어, 우리.
<laughs> 난 다 <laughs> Mad Max 하면.
나 한 번도 안 해봤잖아.
하자. 오, 진짜 더 잘. 아니, 차 오기 전, 옛날에는 확실히 저 정도 오면 안 갔는데.
그래?
지금은 차 오기 전에 살짝 먼저 나가는데? 조금 더.
그래서 45로 달리네.
아, 지금 도로에서 나와가지고 이게 에러야.
나.
45도인데 25라서 이제 45 됐잖아? 이제 얘가. 다른 모드, 표준 모드는 천천히 출발하는데, Mad Max는 조금 이렇게 이쪽 차선 가면 안 되는데, 저희 공사하는데 맨날 이쪽으로 가더라. 차 답답하니까, 이거 봐.
어이, 뭐야. 어머머머머머.
<laughs> 아니, 안 가도 되는데, 이쪽으로.
난리 보고지다. 싫은데?
뭐야. 예준이 왜. 여보세요?
아빠.
지금 공사 중이라서 직진을 못 하는데 맨날 이렇게 가더라고. <laughs> 이런 건 조금 아직 정부가 여기 공사 중인 그 구글 맵에 공사 중인 게 있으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, 봐봐, 여기서. 우후. <laughs> 얘도 당황했어, 갑자기 차가 안 보이다가.
일로 가야 되는 거야? 일로 가는 게 아니라?
어.
하이.
어, 되게 끼드는 거 잘하네.
되게 이 Mad Max로 하면 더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운전 잘하는 사람 있지?
<laughs> 되게, 근데 되게 자연스러워. <laughs> 그니까, 그런 사람, 그니까.
사람들 지금 젊은 사람들 난리 났어, 이거 때문에. <laughs> 근데 위험하긴 하지, 엄마 같은 사람은 이제. 그러니까 엄마 같은 사람은 이제 나무늘보라고 있어.
내리 겁기? 응.
<laughs> 봐봐. 여기 보면은 제일 느린 게 한국말로 영어, 뭐지?
나, 제일 낮은 거. 슬롯? 슬롯이잖아, 슬롯.
컴포트보다 더 느린 나무늘보가 있어. 그거는 규정 속도로만 다녀.
그니까.
엄마가 원하는 그 45마일이면 45마일.
빨리 줄여, 이제 순서, 줄여.
아니, 이제 이 하이웨이에서 봐야 되는 거지, 이게. 세팅이.
근데 여기서 출발할 때 이게 차 오지?
그럼 줄여주네.
양보를 안 해줘, 저기. 아이, 진짜.
그냥 마음은 좀.
그러니까 봐봐, 이게 알아서 이 정도면 사람보다 더 나아.
그치.
사람은 막 강제로 끼어들어가려고 했을 거야. 1차선은 쭉 치고 들어가.
그 안전은 지키네.
다 안전은 다 지키지, 당연히. 아니, 가고 싶어도 차 오면 이렇게.
그러네.
오!
아, 내 스타일 아니다. 내 스타일 아니야.
오씨, 미쳤다. 나갈 때가 됐으니까 이제 그것도 미리 가 차선 바꾸네. 좀 Mad Max면 다 가가지고 바꿀 줄 알았더니 앞으로 안 가네.
0.7.
미리.
어, 트럭 안 끼어도 되는데.
Mad Max인데도 그래도 이게 옛날에는 더 앞에 가서 했을 거야. 지금 새로운 버전이라서 이렇게 더 얌전하게 가는 거야. 그래서 지금 미국 교통부에서 조사 들어간다잖아요. <laughs> 과속 <laughs>
<laughs> 이게 때문에? Mad Max 때문에? <laughs> 옛날에 하이웨이 영상 봤을 때 막
컴 다운 시킨 것 같아. 그래서 안전할 때는 안전하고, 그러니까 조금 더 빨리 껴들고, 그렇게 조금 더 늦게 나가고 그런 것들을, 그리고 조금 더 답답하면 추월하고 그런 거가 좀 바뀐 거지.
그렇겠지.
그렇다고 막 위험하게 운전하진 않아.
그런 건 아닌 것 같아.
아까 만약에 그걸 그 상황에서 껴들면 막 가서 껴들었을 거지. 그런데 그건 안 하잖아. 제가 속도를 살짝 나한테 껴줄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속도로 보는 거야.
음.
근데 사람으로 눈으로 봤을 때는 계속 이거를 보고 있을 수가 없죠. 앞에 보고 이렇게 봐야 하잖아. 얘는 컴퓨터는 두 개 다 보니까 그런 걸 다 하기 때문에 더 안전하다는 거지.
컴퓨터가 계산해줘서 좋네.
가면 갈수록.
히터 소리 왜 이렇게 시끄러워?
스타트 봐봐. 이게 Mad Max 이런 차이야. <laughs> 진짜 빨리 가지. 근데 옛날에 초반에는 이랬어. 이 세팅이. 왜 이렇게 빨리 가, 그러면. 얘 저쪽에 있고 이쪽에
미쳤나봐. 어떡하니 얘?
6월이 있으니까.
<laughs> 이거
아니, 아니, 지금 당장 하나 보면 미쳤나봐, 얘.
왜? 여기 맞는데?
왜 하나 엄마가 운전했을 때도 엄마도 욕했을 것 같은데? 그거 아니야?
이게 맞아. 왜? 내 불법을 안 해.
엄마 그냥 로봇 싫어서 그런 거 아니야? 엄마도 그랬을 것 같은데? 아, 아무 사람도
아니야, 이게 빠른 게 싫다고. 빠른 게.
어,
엄마 안 싫어해. 이 Mad Max가 싫다는 거야.
어,
표준은 마음에 들어해.
어,
근데 그 전 버전은 조금 얘가 낙엽 이런 거 하면은 브레이크를 그리고 조그만 홀만 있어도 얘가 반응이 민감하게 했거든?
음,
근데 이게 요번 버전에 개선이 됐대. 엄마가 그 전 버전은 그게 마음에 안 들었는데 요번 버전은 아마 표준은 마음에 들 거야. 안 가네. 이거 개선됐다. 옛날에 맨 앞에 있을 때 테스트 해보고 싶었는데.
음, 그거 옛날 얘기잖아. 안 그래?
그러니까 옛날 건데 지금 이제 계속 내가 계속 여기를 안 다니니까.
응.
근데 그 옛날에 저기 파란불이잖아, 이쪽이.
갔어, 얘. 어.
갔어.
가버렸어. 여기도 지금 파란불에 인식은 하고 있어.
어, 쭉 갔다고?
근데 지가 아니라고.
아빠 테슬라가?
어,
내 방금 <laughs> 그냥 가버려. 저쪽 파란불인데.
헷갈리지.
그럼 불법한 거네?
내 막았지.
사람들,
내가 개입을 했지.
아,
근데 여긴 사람도 헷갈리고 밤에 진짜 위험해. 역주행할 수 있어.
그래서 저기 안 보이게 했는데도 보여. <laughs> 저 신호등. 지금 일부러 안 보이게 한 거야.
아 일부러 이렇게 한 거구나.
저게 색깔이 이렇게 옆에서는 안 보이게.
보이네. 어, 옆에서 안 보이.
휴대폰 옆에 안 보이듯이 그걸 필름 붙인 거야. 근데도 보여. 잘하네.
개선됐네, 이거는.
업그레이드 됐네. 드디어. 와.
그러니까 이 재미로 테슬라 타는 거야. 이렇게 안 돼. 아빠가 유튜브 하는 것도 이 재미로 하는 거고.
아, 이제 표준으로 엄마가 스트레스 받으니까 <laughs> 표준으로 하면 이렇게 툭 들어가. 이제 주정 속도에 이제 안전 법적인 저게 문제 없는 정도로만 달리는 거야.
5 올라가. 5.
아까는 막 10마일씩 올라갔잖아.
어, 어.
15, 아까 15이었지.
그러니까 경찰도 걸려.
그러니까 경찰 그래서 교통부에서 단속을 하는 거야. 그렇게 다니는 사람이 많아요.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다녀.
어, 완전 옆에 차.
<laughs> 그래서 그거를 선택을 지금 몇 가지였냐면 다섯 가지로 이렇게 선택을 해줬다는 게 좋은 거지.
신속은 뭐야? 어, 그렇지.
그 사람마다 취향이 있잖아.
더 specific하다.
난 티켓은 내가 먹어도 돼. 그러면서 취향대로 하라는 거지. 난 그건 너무 잘 선택.
근데 신속은 더 빨라 이거보다? 아니면
근데 중간 아까 Mad Max는 진짜 맥시멈으로 달리는 거야.
신속은 7, 8마일 더 빨리 가는 것 같아.
아, 그래서 52, 52 정도 되는 거지.
어, 어. 신속도 굉장히 빠른 느낌이었어, 엄마는.
신속도 좀 빠른데 Mad Max는 더 빠르게 하는 거지. <laughs> 그러니까 한국은 그 총알 택시라고 있어. 총알처럼 다닌다고 해서 총알 택시거든.
근데 이 차들보다 되게 느리게 다닌다.
어, 그러니까
<laughs> 쟤네들이 다 매드맥스인 거네?
쟤네가 신속 Mad Max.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게 조금 특히 한국은 불만인 거야. 그렇게 안전적으로 막 법규 지키면서 다니면 한국에서는 어떻게 하냐. 근데 이 버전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한국 사람들 지금 타고 있거든. 지금 만족도가 200% 200%. <laughs> 근데 이제 주차장 같은 거 그런 거 조금 그런 거는 아직 여기 미국에서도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좀 부족하지. 신속을 할까?
신속, 신속.
신속? 오케이. 신속.
나 비교하고 싶어.
신속이면 얼마나 더
매드맥스랑 비교하고 싶어.
재밌어 이거.
어떤 53이래, 52.
조금 더 올라간다.
어.
조금 더. 그러니까 중간. Mad Max는 한 55. 표준도 다른 차가 빨리 가잖아? 그럼 같이 빨리 가.
비슷하게 해요?
근데 지금은 잠깐 잠깐 빨리 갔잖아. 그리고 신호등 있으니까 얘가 안 하지. 하이웨이에서는 얘네들이 같이 다 빨리 가잖아? 그럼 그 속도에 맞춰서 가. 표준도 괜찮아. 근데 조금 급할 때. 아빠가 출근하는데 좀 늦었다. 그러면 그럴 때 이제 하고 아빠가 이제 잘 봐야지, 이렇게.
그럼 신속을
이 상태에서
이게 문제야. 신속을 했어도 지금 옆에가 30마일이고 여기는 40, 45마일이거든?
여기 옆에 입고 있어.
지금 30마일을 입고 있어. 이럴 때는 이제 Mad Max로 해줘야 돼. 원래대로 다 갈 거야. 이럴 때 이제 내가 컨트롤 하는 거야. 이건 아직 에러인 거지.
그러 그러네.
응. 그럼 지금 여긴 45마일이거든.
그럼 50이 정상인 거지.
이제 조금 있으면 55마일이야. 그리고 이거 너무 오버하고 아빠가 limit도 정할 수 있어.
그렇지.
아무리 뭐 해도 이거 limit은 올라가지 말라고 막 그런
계속 30으로 입고 있구나.
거. 그래서 더 뒤에 차가 답답해 안 해. 아, 뒤에 차가. 근데 뒤에 차가 오면 깜빡이 껐다가 다시 이제 가니까 이렇게 들어가. 얼마나 안전한데. 사람 했으면 그냥 갖다 밀어붙였을 거야. 밀어붙여도 돼. 근데 저 차가 팍 튀고 올 수 있으니까 이게 더 안전하지. 양보를 하고 하는 게.
어? 사람 있으니까. 봐봐. 나는 지금 여기 보고 있는데 사람 있으니까 <laughs> 일단 섰잖아. 골목길 들어왔을 때는 Mad Max 신속 전혀 상관없이 운전해, 얘가. 안전하게. 도로에서만 그걸 이제 인식하고 나머지는. 어? 뭐야? 여기 아니지 않아?
저기야.
저쪽 건물이야?
음.
근데 여기다가 이 차가 삐딱하니까 같이 삐딱. <laughs>
오, 여기 써있네. If you are 65 years or older and have been living in the United States as a lawful permanent resident.
지난번에도 이러더니만.
가네. 아니, 잘 가는데?
어, 이거 뭐,
내비 봐봐. 내비 이쪽이었어. 지금 도를 보고 괜찮다고 보고 지키고 있어. 로타리. 로타리도 뭐 자연스럽게.
잘하네.
<laughs> 아, 뭐 이건 잘했어. 그러니까 낙엽 팍팍 그런 것만 없고, 주차해서 내가 말했듯이 조금 이렇게 한가한데 좀 그런 데를 가까이 대려고는 하는 건 좋은데.
음.
막 그 눈이 막 이거
여기 있다.
야, 여기 지금 바람 불어서 어떻게
날라다니지.
여기 있는데?
하냐?
좀 좁나? 이거 알아서 해봐.
어쩔라.
앞에 내려줄 거 일단. 이거 뒤에다가 해야 되나 보다.
어,
안 좋은데 여기? <laughs> 넓은데 굳이.
바람이 불어가지고
사람 온다 야.
사람 온다고?
아, 근데 지금 이렇게 뒤로 하면은
응.
좁다 야.
좁진 않은데 바람 불어서 문이 확 열릴까봐. 근데 지금 되게 busy하네, 여기 지금.
그러니까 저 끝에는 저런 데는 운전 못하는 사람들은 안 좋아.
넓은 데가 없네.
타이어 휠 긁었을 때 됐어요. 좀.